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화려한 여배품 개체, 꽃물 개체 골고루 해서 총 열두 개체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 수문룡입니다. 전면 사피 수문룡입니다. 옆도 광엽 있고 이렇게 사피 무늬가 기부부터 해서 전면에 걸쳐서 정말 화려하게 드는 개체입니다. 이 번은 서반입니다. 삼 번은 중압호중투입니다. 이렇게 중압으로 이렇게 중투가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사 번은 백화 설옥입니다. 기부 서반으로 무늬 발전이 되는 종자성이 굉장히 뛰어난 개체입니다. 흔하지 않은 종자입니다. 요거는. 오 번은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육 번은 복륜입니다. 엽성 좋고 복륜 무늬도 잘 들어있습니다. 칠 번은 서호반입니다. 전진 한 촉으로 잎장마다 다 서호반으로 무늬 발색 좋습니다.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팔 번은 기와 갓바위입니다. 엽성 정말 좋습니다. 엽성 좋고 작 좋고 요 개체 또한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구 번은 중투복색 지존입니다. 중상작에 배양 잘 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십 번은 주홍화 산정주홍입니다. 촉수도 대주고 꽃도 두세 방은 달 수 있는 세력이 충분한 개체입니다. 십일 번 입변 서반입니다. 엽성 좋고 무늬 화려한 입변의 서반입니다. 십이 번은 보생지화입니다. 정말 무늬가 화려한 보생지화입니다. 일 번 수문룡입니다. 정말 화려한 사피, 사피가 정말 화려한 이렇게 수문룡입니다. 수문룡 이렇게 전면 사피입니다. 기부부터 해서 잎끝까지에 걸쳐서 전면에 걸쳐서 사피 무늬가 화려하게 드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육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잎장은 거의 정말 멋있는 완전 이미 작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데미지도 하나 없이 뒤촉, 전진촉 다 이렇게 사피무늬 발색이 정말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다소 조금 뿌리가 조금 부실한 부분이 있습니다. 요 뒤쪽에는 뿌리가 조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전진 뿌리가 잘 내리고 있기 때문에 배양하신데 큰 지장은 없을 만한 뿌리입니다. 전진 뿌리가 여러 가닥 있습니다. 엽 자체는 이렇게 좋습니다. 잎폭도 거의 일 센티미터에 가깝고 엽성 좋고 무늬 발색 하나같이 다 화려한 개체입니다. 뿌리 감안해서 가격은 저렴하게 십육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이 번 서반입니다. 우육질의 엽성에 잎장마다 이렇게 무늬 발색 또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전진촉이 색감이 정말 예쁘게 잘 들어서 올라왔습니다. 요 전진에 이렇게 화려하게 드는 서반 무늬가 크게 소멸하지 않고 이제 모촉에도 보시면은 무늬가 잘 남아 있습니다. 크게 완전 다 소멸되지 않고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진이 올라올 때 이렇게나 색감이 화려 예쁘게 올라옵니다. 촉수 총 다섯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이는 십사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 뿌리 이렇게 깔끔합니다. 모촉 기준 전진 전진 이렇게 양쪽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구조라서 뿌리 더 받아서 두 각으로 분촉하, 분촉해서 키우셔도 충분한, 충분한 뿌리 가닥수가 됩니다. 요 모촉의 잎끝 잘린 데미지 말고는 양쪽 전진 전진은 깨끗합니다. 이렇게 잎장마다 색감 예쁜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가격 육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 잎장 또한 깨끗합니다. 삼 번 중압호중투입니다. 이렇게 중압으로 중투 호중투로 무늬가 쭉 잘 들어 있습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이 길이는 십팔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이 번 촉이 무늬 발색이 상당히 좋습니다. 잎장수도 많고 이렇게 잎장마다 무늬 발, 중투 무늬 발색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짙은 녹갓을 둘러쓰고 있습니다. 전진촉 또한, 전진촉 또한 무늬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엽성은 정말 까랑까랑 좋습니다. 정말 두터운 엽성을 자랑합니다. 뿌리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뿌리가 부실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가닥수는 적당합니다. 요 뿌리 감안해서 가격은 십만 원에 측정하였습니다. 엽 자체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가격대에 거래가 될 수 있는 무늬 발색도 좋고 엽성도 좋은 중투인데 조금 뿌리가 이렇게 부실한 부분이 있어서 뿌리는 확인하시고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렴하게 종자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사 번 백화 설옥입니다. 꽃은 중륜의 원판성 백화를 피웁니다. 꽃도 정말 예쁩니다. 옆에 사진 보시면은 꽃도 정말 뛰어난 개체입니다. 잎은 이렇게 서성이 강합니다. 무늬 색감도 정말 뛰어나서 옆, 여배와 하해가 다 동시에 되는 정말 좋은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자마도 두 개 있고 쫑대도 이렇게 뒤쪽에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이는 십삼에 이 폭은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
부산의, 부산의 유명한 천향원의 호영재님께서 명명하신 개체입니다. 무늬가 이렇게 기부 서반으로 발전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배와 화해가 동시에 되는 정말 멋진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 뿌리 정말 건강합니다. 길이도 다 길고 뿌리 이렇게 깨끗합니다. 또 설옥은 또 시중에 또 그렇게 흔하게 돌아다, 돌아다니는 종자도 아니기 때문에 소장 가치가 있는 개체입니다. 요 개체는 가격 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엽도 화려하고 꽃도 정말 꽃이 예쁜 개체입니다. 오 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국민난초 태극선입니다. 중투복색화를 대표하는 품종 중에 단연 인기가 많은 태극선입니다. 촉수 총 일곱 촉이고 잎 길이는 이십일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태극선은 또 촉수도 잘 늘고 배양하기 쉬운 종자라서 춘란 입문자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 요 모촉 기준 양쪽 양쪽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구조인데 각 전진으로 해서 뿌리가 가닥수가 잘 내려 있습니다. 요 가운데는 조금 뿌리가 없고 요, 요쪽으로 쪽 있습니다. 그래서 쪼개서 두 각으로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뿌리 다 굵은 뿌리들입니다. 요 개체는 가격 육만 오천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육 번 입변복륜입니다. 엽성 정말 좋은 입변의 복륜입니다. 엽성이 정말 부러질 듯, 부러질 듯이 좋은 이렇게 요런 개체입니다. 입장 입장마다 복륜 무늬 또한 잘 들어 있습니다. 촉수 총 세 촉에 신화도 하나 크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십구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 다 긴 뿌리에 뿌리 건강합니다. 조금 구조가 밑달, 밑달려 있는 구조긴 하지만 복륜 무늬는 다 잘 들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엽성이 정말 좋습니다. 요 개체는 가격 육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칠 번 서호반입니다. 전진 한 촉입니다. 한 촉인데 자기 상당히 큰 편입니다. 이렇게 벌브도 크고 길이 또한 상당히 깁니다. 촉수 전진 한 촉에 이 길이가 이십구까지 나옵니다. 이십구에 이 폭은 영 점 팔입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서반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전잎장이 다 무늬 발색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 뿌리 이렇게 가닥수 많고 깨끗합니다.
전진 한 촉이어도 작이 큰 편이기 때문에 종자하시기 딱 좋은 개체입니다. 이렇게 무늬 발전 다 잘 되어 있는 화려한 서호반입니다. 이 개체는 가격 사만 오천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저렴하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팔 번 기화입니다. 꽃도 대륜의 꽃을 피웁니다. 봉심 부분이 설화에 좌우균형이 완벽한 표문 피기가 정말 멋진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잎 길이는 십삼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생장점 잘 살아있습니다. 요 뒷 모촉에 조금 잎끝 잘린 데미지 있긴 하지만 전진하고 신화는 이렇게 깔끔하게 잘 올라와 있습니다. 엽 좋고 꽃도 독특한 기화를 피웁니다. 요 개체는 가격 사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저렴하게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구 번 중투복색 지존입니다. 대륜의 꽃에 완벽한 평견 피기로 꽃잎의 선명한 녹색이 정말 돋보이는 중투복색화를 피웁니다. 안쪽으로는 짙은 주금빛을 꽉 채운 꽃이 정말 예쁜 개체입니다. 촉수 총 네 촉입니다. 네 촉의 잎길이는 십팔에 잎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전진이 완전 상작에 속하는 자기 좋게 잘 올라왔습니다. 잎장수도 일곱 잎장에 이렇게 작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뿌리 상태도 건강합니다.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전진으로 해서 새 뿌리가 잘 내리고 있고 배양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잎장이나 뭐 잎끝한 데미지도 없이 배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요 개체는 가격 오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십 번 주홍화 산정주홍입니다. 주구마보다는 붉은 빛깔이 더 나는 주홍화 개체입니다. 사진 보시면은 꽃이 정말 화형과 색감이 아주 뛰어난 개체입니다. 둥글고 풍만한 화형에 맑은 주홍색이 꽃잎, 꽃잎 전체에 짙게 잘 발현이 되는 품종입니다. 또 시중에 또 흔하게 돌아다니는 종자도 아닙니다. 아주 대주의 산정주홍입니다. 촉수가 총 열 촉이나 됩니다. 잎 길이는 십오에 잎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또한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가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올해는 꽃대를 못 달았지만 내년에는 꽃대 두세 방 달 수 있는 세력은 충분히 됩니다. 촉수도 많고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하기 때문에 이대로 키우셔서 꽃 따르셔도 되고 여러 개 찢어서 농사용으로도 하시기 좋은 촉수가 충분합니다. 요 모촉에 여기 잎끝 잘린 거 요 세 잎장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그 길이도 다 이렇게 짧고 그렇게 크게 자라지 않아서 분에 심어서 기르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요 개체는 가격 십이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십일 번 입변서반입니다. 이렇게 기부 쪽으로부터 해서 색감이 정말 예쁜 개체입니다. 이렇게 기부부터 정말 깨끗한 색감으로 무늬 발색도 화려하고 엽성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힘있게 쭉 잘 뻗어 있습니다. 촉수 총 네 촉입니다. 이 길이는 이십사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모촉 전진촉 할 것 없이 다 무늬 색감 발현이 이렇게나 화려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촉수 여러 촉 늘려서 키우시면은 더욱더 화려한 정말 눈길이 많이 갈 종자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 뿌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개체는 가격 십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촉수 늘려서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요 화면에 꽉 찰 정도로 자기 이렇게 크고 무늬 화려합니다. 십이 번 보생지화입니다. 이렇게 호피반 무늬가 정말 화려한 개체입니다. 이렇게 잎장으로는 호피반 무늬 발색이 극황으로 화려하게 들고 또 이렇게 잎끝으로는 이렇게 복륜으로 이렇게 다 복륜태를 다 두르고 있습니다. 정말 여배로서는 너무 정말 화려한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네 촉에 또 신화가 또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에 이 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모촉도 그렇고 양쪽, 양, 양쪽 양쪽 전진입니다. 전진촉도 그렇고 무늬 발색은 정말 극황으로 화려한 개체입니다. 모촉 제일 뒤에 여기 끝 다 들어간 데미지 있는 거 말고는 전진은 깔끔합니다. 보통 이렇게 화려한 호피반이 잎장에 좀 타들어가기 쉬운데 요 개체는 배양이 잘 되어 있습니다. 무늬도 화려하고 데미지 없이 작 상태 깔끔합니다. 뿌리가 가닥수가 조금 작기는 하지만 그래도 배양하시는데 큰 지장은 없을 만한 뿌리입니다. 요 뒤쪽에는 요 뿌리가 몇 가닥 없습니다. 전진 뿌리입니다. 그래서 전진 뿌리가 다 굵게 잘 내리고 있기 때문에 배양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만한 개체입니다. 요 개체는 가격 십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정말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